자, 이번 시간은 국내 유아특수교육 관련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나라는 특수교육에 있어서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국외 유아특수교육 관련 법이지만 미국의 관련법을 제시하고 우리나라 유아특수교육 관련법을 여러분에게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국에서는 경제기회 균등법과 헤드스타트예요. 자, 헤드스타트 아시죠? 1960년대에 미국의 저소득층 자녀들에 대한 보상교육 차원으로 이루어졌던 헤드스타트 교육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떤 환경적인 차원에 있어서 특별한 도움이 필요한 유아들에게 공교육을 최초로 제시했다는 거에 대해서 의의를 가지고요. 여기에 있어서는 3에서 4세 저소득층 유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가 1960년 후반에 가서 장애아 조기교육 지원 법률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장애 유아들을 위한 어떠한 모델 유치원 프로그램을 지원하기 위해서, 아까는 장애와 관련되어 있지 않았지만 지금은 장애와 영유아, 장애 유아에 대한 어떤 유치원 프로그램을 지원하기 위해서 특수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조기에 이루어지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며 조기 교육 프로그램을 창설한 법률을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경제기회 균등법 개정 법률이라고 해서 70년대에 갔지요. 그래서 헤드스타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저소득층 유아들의 발달적인 향상을 보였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이어서 최소한 10% 이상의 장애 유아를 포함하도록 제시한 게 바로 이 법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미국의 최초로 특수교육법이라고 할 수 있는 전장애아 교육법 이 1975년에 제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75년에 법이 제정되어 있던 부분들이 우리나라에는 77년도에 특수교육진흥법이 만들어지게 된 계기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75년 미국에 처음으로 특수교육법이 제정이 되었고 여기 안에 중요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특수교육법 안에 장애 유아들도 포함시켰다라는 거죠. 만 3에서 5세 장애 유아들을 위한 서비스가 처음으로 규정된 법이고요. 이러한 이제 법들에 대해서는 대상자가 이후 법들이 이제 개정이 되면서 21세까지 연령을 상향 조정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법들이 점차 개정 과정을 거쳤는데요.
86년에 가서 3에서 5세 장애 유아를 위한 무상의 적절한 교육이 의무화됐다라는 거죠. 자, 미국은 1986년에 가서 3에서 5세의 무상교육이 의무화되었는데요. 조금 이따 우리나라 하겠지만 꼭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는 몇 년도일까요? 네, 2007년 장특법에 의해서 장애 유아들의 의무교육이 실시되었습니다. 의무교육 시작도 3에서 5세 유아들이 한꺼번에 이루어졌던 시기는 2012년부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은 86년, 우리나라는 2012년, 상당히 많은 차이점이 있지요. 네, 조금 늦었지만 우리나라도 특수교육법 열심히 갈 길을 열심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 법을 통해서 의무화되었고 신생아 및 영아교육을 위한 동기와 체계를 제공했던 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법들이 점차적으로 이제 개정을 통해서 1990년대 장애인 교육법이라는 명칭을 새로 변경하게 되었고요. 91년에 이 법이 한 번 더 개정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91년도에 미국의 장애인 교육법이 개정되면서 우리나라는 또 94년에 이 법에 따라서 특수교육진흥법이 개정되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연결해서 제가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91년도에 유아특수교육 관련 조항을 좀 더 강화했다라는 거죠. 왜 조기 유아특수교육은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를 하면서 3에서 5세의 장애 유아의 적격성을 판정할 때 우리는 어떤 용어를 사용한다? 발달지체라는 용어를 사용하도록 하였다. 지난 시간에 제가 발달지체의 어떤 특수교육 적격성, 그리고 이 아이에게는 이런 아동들에게는 장애라는 명칭보다는 어떤 특수교육을 받아야 하는 적격성을 인정하고 장애 미리 조기에